네, 안녕하세요. 수요일 북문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요, 대한민국의 학부모님께라는 책입니다. 네, 대한민국의 학부모님께. 이분 저자는 서울대학교 국제경제학과 수석을 졸업하셨고, 이제 외국에서도 교수 생활을 하시다가 지금 서울대학교 국제대학원 교수 및 학생부 원장으로 계십니다. 이제 경제학과 쪽 국제대학원 교수이긴 한데 또 응용경제학 이런 것들을 경제학 박사학위를 받으셨어요. 근데 이제 이분이 또 강의실에서 학생들을 또 여러분을 만나면서 이제 그 진로에 대해서 또 이제 외국 경험, 자기가 외국에서 또 박사학위를 받으면서 했던 어떤 그 교육의 문제점, 또 한국에 돌아와서 이렇게 한국 학생들을 만나면서 느꼈던 그 교육의 문제점들을 보면서 자녀의 어떤 진로를 위한 어떤 내용들을 쓰셨습니다. 그래서 또 많은 학생들을 미국과 영국 명문 대학교에 이제 진학을 시켰다라고도 얘기를 하고요. 그래서 이분이 핵심은 우선은 교육의 패러다임이 바뀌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 지금은 여전히 이제 우리 한국도 입시 위주잖아요. 근데 입시가 최종 목적이 되는 것처럼 사실은 여전히 이제 많이 달려가죠. 대부분은. 그게 잘 안 깨지죠. 근데 그게 아니라 이제 거기에 우리가 올인하고 있는데 그게 아니라 대학 입시가 아니라 우리의 최종 목표는 직업의 선택이 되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지금 인공지능이나 이렇게 이제 지금 일자리 지형이 바뀌고 있는 부분도 또 한 챕터를 이렇게 한 챕터 안에서 이렇게 다루고 있어요. 이제 이분이 이제 노동경제학자이기도 하고 또 그런 경제학적 지식들이나 그런 연구 이런 결과들도 이렇게 좀 나누고 있고요. 그래서 우리의 자녀 교육 목표가 이제 좋은 대학 이제 들어가는 거가 목표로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사회 자신의 생계를 잘 유지할 수 있는 능력 있는 사회인으로 자녀 양육을 하는 게 거기에 우리의 초점을 맞춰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유산이나 사업을 물려줄 수 있는 특수한 상황이 아니라면 우리의 목표가 이제 직장에 취업하거나 아니면 창업으로 성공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되는데, 이 한국에 딱 와서 외국에서도 한 8년인가 이렇게 교수 생활을 하셨어요. 근데 한국에 와서 이렇게 학생들을 이제 교육하다 보니까 여전히 이 취업과 함께 고려하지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좋은 대학에 가고 심지어 명문 대학에 가도 지금 이제 그 취업률을 통계를 한 것도 여기 이렇게 나와 있는데 70%가 안 돼요. 스카이대도 마찬가지예요. 전체적으로 60대 후반, 좀 높으면 70대인데 거의 70%가 못 미치고 거의 60대 이제 끝부분에 취업률이 이제 되어 있고, 그러니까 입시가 목표가 되다 보니까 정말 조금 더 장기적으로 취업에 대한 것들을 이제 고민하지 않다 보니까 대학에 들어가서도 많이 방황하는 거죠. 그래서 그 실력을 이제 키워줘야 된다. 그래서 대학 입시에 합격하고 뭐 원하는 명문대에 들어가도 잘 풀리지 않는 경우가 있고 많이 있고 또 왜 그런지에 대해서 이 부분을 생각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대학과 우리는 여전히 이제 아직도 명문대에 들어가면 이제 취업이 더 잘 될 거라는 생각을 하지만 이분은 대학과 직업이 비례하지 않는다라는 것들을 또 분명히 밝히고요. 그래서 그렇다면 취업이 목표가 되어야 된다고 하면 대학 입시보다 회사가 요구하는 실력을 중시켜야 된다는 거예요. 회사가 요구한다는 거는 요즘에 이제 그 신입사원보다도 경력직도 많이 뽑잖아요. 그 말은 똑같은 사람을 뽑아도 1인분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는지, 그리고 이 사람이 들어왔을 때 좋은 인력과 어떤 그 일의 시너지를 일으키면서 그 1인분 이상을 성과를 달성할 수 있는 여부가 사실은 회사에서 너무 중요한 거죠. 인건비가 엄청 많이 나가잖아요. 근데 아무리 명문대를 나오고 해도 머리는 똑똑하지만 그 실력이 없으면, 그러니까 혼자만 이제 잘나서 될 수 있는 시대가 아니죠. 그래서 어떤 성적이나 자격증은 그냥 필요는 하죠. 근데 이제 고려되는 지표일지 그거 하나의 측정하는 지표일 뿐이지 그 너머에 실제로 이 실력이 있는지 이제 그거를 주목해서 본다는 거예요. 이제 뭐 그러면서 지금 일자리 지형이, 그래서 우리는 하여튼 높은 학교 성적, 좋은 학벌, 좋은 직장, 그러면 우리 삶이 만족스럽겠다. 이제 이런 오래된 고정관념에서 과감히 이제 빨리 벗어나라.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지금 노동시장이 많이 바뀌고 있죠. 우리 어른들도 이제 인공지능 시대에 이제 살아가고 있고, 우리 아이들이 이제 커서 이 아이들이 성인이 되는 시점에는 이제 이들이 경쟁해야 될 상대는 뭐예요? 동료나 친구나 선후배가 아니라 인공지능인 거죠. 그래서 그럼 필요한 능력이 뭔가요? 인공지능에 대체되지 않는 능력을 가진 사람. 저번에 이제 라이프 트렌드 제가 소개해 드릴 때도 사람은 남아도는데, 그래서 잉여잖아요. 사람 일자리 못 구해서 사람 많은데 실제로 기업이 찾는 인재는 지금 없다는 호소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인공지능에 대체되고 그 1인분 이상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없는 거예요. 똑똑한 사람이 있을 수 있어도. 그래서 이제 그거를 준비시켜야 된다. 이분도. 그런 얘기를 하면서 조금 더 뭐 이제 그 진로를 설계를 전략적으로 해라. 이렇게 얘기하면서 그런 교육에 대한 어떤 부분도 얘기하고, 뭐 수포자가 되지 않게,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인공지능 시대이고 하기 때문에 이제 문과나 이과나 문과 계열에서도 데이터를 분석하고 거기서 어떤 문과 지식을 활용해서 하는 어떤 실력들이 기업에서 필요한 거죠. 그래서 이 수포자가 단순히 어떤 수학을 잘하고 2차원을 넘어서 어떤 통계 지식이나 이제 그 데이터를 활용하는 이런 능력이 이제 모든 기업에서 필요하기 때문에 이건 이제 문과 이과를 떠나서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학교에서 배우는 뭐 수학하고는 좀 다를 수도 있는 부분도 있어. 포함도 되지만 그래서 아예 수학을 포기하고 수학에 대해서 싫다라는 마음이 생기면 대학 가서도 힘들다라는 거예요. 대학 가서도 그 마음 자체가 아, 나는 수학을 못하는 사람이야. 이렇게 되기 때문에 어떤 단순히 이게 어떤 성적보다 그걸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이 이제는 기업에서 다 필요하기 때문에 수포자가 되지 않게 해라. 그리고 우리의 교육이 이제 학원, 인강 이런 이것이 가공된 지식이라는 거죠. 인스턴트 지식이고 그런데 이제 외국 같은 경우는 저도 이제 북클럽 강의하거나 이러면 토론에 대해서 되게 많이 언급을 해드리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이미 가공된 지식, 문제집이나 뭐 학원, 인강들은 이미 다 선생님과 이 문제집에 정리해서 요약해서 그거를 이제 우리는 달달 암기해서 공부하는 게 아직도 남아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분도 외국 가서 충격을 먹은 거예요. 4년 동안은 질문 하나 잘 하지 못하고. 근데 이제 외국 아이들은 우리보다 학습량은 훨씬 적어요. 느리지만 개념과 그것을 좀 이해하면서 가면서 실질적으로 그런 토론이나 질문을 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 부끄러워하지 않고 어려워하지 않고 저 사람이 나한테 이런 피드백을 한 거에 대해서 되게 그 사람을 원망하거나 이렇지 않고 오히려 그 피드백을 감사히 여기면서 그러니까 이렇게 질문하고 토론하고 말하고 이제 이런 것들이 어릴 때부터 그렇게 그런 환경에서 안전한 환경에서 자라왔기 때문에 그게 자유스러운데 이제 이게 암기 위주의 가공된 지식만 우리가 습득하면서 살아온 우리의 한국 교육 안에서는 이게 안 된다는 거죠. 근데 결국 우리가 회사에 가고 기업에 가면 가공되지 않은 수많은 지식들, 독서를 포함해서 또 인터넷상의 수많은 정보들을 가공되지 않은 거잖아요. 근데 그거 안에서도 내가 나한테 필요한 것들을 핵심적으로 빨리빨리 캐치해서 정리하고 curation해서 나한테 필요한 것을 그걸 얻어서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이 너무 중요한데 이게 이제 우리 아이들이 이제 한국에서 이제 그런 것들이 좀 입시 위주로 이렇게 좀 이렇게 여전히 이제 주입식으로 이런 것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대학 가서도 너무 힘들고 근데 취업을 하는 데서 이런 실력이 너무 중요한 거죠. 비판적 사고, 스스로 생각하는 힘 이런 것들을 이제 키워주지 못해서 이분도 이제 박사학위 받는 동안 너무 힘들었고 뼈저리게 아팠다라는 부분, 이 한계를 극복하는데 4년이 걸렸대요.
북클럽 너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 북클럽 자체보다 그 안에서 일어나는 활동, 읽기와 쓰기와 말하기 쓰기. 뒤에 이제 영어 유치원을 보내야 되냐 이런 얘기도 있거든요. 근데 진짜 영어 유창하게 영어를 우리가 뭐 토익 시험에서 막 하는데 진짜 보는 거는 뭐냐면 그 뭐 발음 강세 뭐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소통할 수 있으면 우선 돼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자신의 생각을 얘기하느냐. 근데 달달달달 외워가지고 얘기하면 아무리 영어가 유창해도 본인의 생각이 아닌 게 드러나는 거죠. 저도 이제 일터에 있을 때 이제 연차가 올라가다 보니까 면접을 많이 봤었거든요. 면접위원으로 이제 1년차 신입을 뽑는데 그러면 그냥 이렇게 암기해서 얘기하는 거와 자유롭지만 자신의 진짜 찐 생각을 얘기하는 게 다르게 느껴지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 사람이 돋보이는 거죠. 그냥 암기해서 뭔가 정답인 것을 얘기하는 것과. 근데 그런 비판적인 사고, 자기 생각을 얘기할, 어제도 저희 단단북클럽 하는데 어떤 분이 이제 자기 생각을 이렇게 내 생각이 뭔가 아닌 것 같고 이렇다는 거예요. 근데 정답이 있나요? 정답이 없잖아요. 내 생각이 아닌 것 같은 게 어때요? 그거 그냥 나누시면 된다. 근데 우리는 이제 뭔가 정답을 얘기해야 될 것 같고, 내 이거 얘기하면 아닌 것 같고, 다른 사람은 다 저렇게 얘기하는데 나는 이 생각을 얘기하면 뭔가 다른 게 아니다. 근데 그걸 얘기해야 북클럽이 풍성해지죠. 근데 우리 안에 이제 그런 자기 검열이나 이런 것이 여전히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유롭게 가정에서도 이런 어떤 토론이라는 교육 형태라면 그 안에서 자유롭게 말하고 또 듣고 들을 수 있는 거, 읽고 쓰는 이런 것이 영어나 영어도 유창하게 얘기하는 것보다 사실은 더 중요하죠. 문해력도 또 언급을 합니다. 문해력 얘기하면서도 마찬가지예요. 실제 문해력과 이 수리력이 높은 사람이 노동 그 임금을 이제 그 조사했던 게 있는데 훨씬 더 그 임금도 높았어요. 문해력과 수리력이 높은 친구들이 이제 뭐 이제 그런 거를 이제 쭉쭉쭉 이제 또 보면서 그런 인공지능에 결국 대체되지 않는 인간이 되기 위해서 이제 필요한 게 이제 읽고 쓰고, 그러니까 챗GPT 책에서도 제가 소개를 한동안 많이 해드리면서도 결국 그런 비판적 사고에 대해서 되게 많이 그런 인공지능 책인데도 많이 강조하거든요. 근데 아마 이제 여러분 교육서 있는 분들은 또 그런 내용들이 많이 있으실 거예요, 이미. 근데 이분은 또 이분의 그 스토리 안에서 본인도 박사학위를 받고 외국에서도 교육을 또 시켜보고 또 한국에 와서도 여전히 한국을 또 보면서도 입시 위주의, 그래서 정말 너무 취업에 준비되지 않고 어떤 그런 현실들을 직면하면서 정말 본질적으로 중요한 거, 가공의 지식이 아니라 이제 그런 것들이 우리 이제 공교육에서부터 좀 변화가 일어나야 되지만 우리가 그것만 또 기다릴 수 없는 거죠. 우리는 이제 불안하기 때문에 사교육을 보이고 하는데 정말 필요한 부분만, 그래서 사교육을 이분이 하지 말라는 건 아니고 정말 이 아이한테 필요, 불안함 때문에 막 여기저기 보내는 게 아니라 아이가 원하고 아이한테 이제 필요한 부분이면 보내는데 불안함과 이제 그런 입시 때문에 대학을 목표로 그렇게 하지 말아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이제 인지, 그래서 이런 아이들의 실력을 키울 때 어떻게 이 실력을 높일 수 있는가 중에도 한 가지가 인지 능력과 비인지 능력을 얘기해요. 인지 능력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 IQ 같은 거죠. 옛날에는 이 IQ 중요시했고 지금도 똑똑하고 성적 잘 나오면 중요시하죠. 그런데 이제는 비인지 능력이 너무 중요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인지 능력이 필요 없는 게 아니라 비인지 능력이 없으면 그냥 똑똑한 것만으로 안 되는 거죠. 비인지 능력은 뭐냐면 자발성, 뭐 계획성, 성실성, 우리가 말하는 그릿, 절제, 자존감, 매력, 책임감, 사회성, EQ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냥 사교성이라서 말하는 게 그냥 뭐 다른 사람들과 뭐 외향적인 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만약에 내가 이 회사에 팀이 있다라면 이 팀에서 필요한 사람이 누구인지 알아보고 필요한 어떤 재료들이 무엇인지 알아보고 또 내가 대학에서 취업을 준비한다? 필요한 교수님이 누구인지 알아보고 대학이 중요하고 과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나를 취업으로 이끌어낼 수 있는 그 교수님이 있다는 거죠. 이 교수님이 이제 많은 아이들을 또 그렇게 교육하고 아마 이런 책을 쓰신 걸로 봤을 때는 그런 어떤 자신의 결핍 속에 어떤 그런 것들을 많이 전달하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걸 알아보면서 적극적으로 질문을 구하고 조언을 구하고 찾아다닐 수 있는 그런 비인지 능력을 말하는 거죠. 이제 이런 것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이제 공부만 내리해서는 안 되죠. 뭐 이런 것도 어떤 북클럽에서 키워줄 수는 있겠죠. 그렇죠? 소통하고 협업하고 이제 이런 걸 자유롭게 경청도 해보고 다른 생각도 얘기해보고 용기 있게 얘기도 해보고 내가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존중도 해보고 질문도 던져볼 수 있고 이제 이런 어떤 공간들 안에서 이런 또 실력들이 키워지겠죠. 그래서 이런 어떤 비인지 능력이 너무나 중요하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대학에 못 갈 수 있어요. 못 갈 수 있죠. 그래서 그런 경우도 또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분은 대학보다 과보다도 물론 과는 여기서 이제 공학이나 앞으로 이제 아무래도 문과보다 그 이과, 특별히 이과 중에서도 공학 취업률이 이제 경제학과 교수다 보니까 높다 보니까 어쩔 수 없어요, 현실이. 왜냐하면 그 이유는 그게 더 잘나서가 아니라 지금 우리가 막 인공지능 이 시대 속에서 필요가 더 많은데 사람은 없는 거죠. 그것 때문에 이제 취업이 잘 되는 거고, 그것 때문에 임금이 높은 거죠. 이제 그런 어떤 노동시장의 변화, 이제 이거 안에서 공학이 더 뛰어나고 문과가 절대 필요 없는 게 아니죠. 근데 어쩔 수 없는 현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문과에 뭐 탁월한 소질이 있으면 가야 되는데 무조건 다 그쪽으로 가라는 게 아니라 이 아이가 문과도 있는 것 같고 이과도 있는 것 같고 뭐 이럴 때는 현실적으로는 전략적으로는 이제 뭐 그런 쪽을 선택하라 이런 얘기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뭐 이제 연봉 뭐 연봉, 뭐 어떤 대기업, 좋은 기업 이제 이런 걸 생각하는데 어떤 혜택을 누리고 싶은지가 아니라 초점이 이 아이가 내가 어떤 전문가가 되어서 사회에 기여하고 싶은지 여기에 초점 맞춰야 되는 거. 그게 결국 이제 직업이죠. 그러니까 직업, 직위나 내가 어떤 회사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중요한 건 우리도 그렇잖아요. 나의 실력이 무엇인지가 뚜렷하면 내가 어떤 기업에 들어가도 살아남잖아요. 프리랜서로라도 살아남을 수 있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뭐 기업을 추구하고 그 안에서 얼마나 다양한 일이 있어요. 뭐 홍보팀도 있고 영업팀도 있고 기획팀도 있고 사실 그 실력은 다 다르잖아요. 정말 내가 어떤 분야의 전문가 실력을 키워서 사회에 기여하고 싶은지가 초점이 돼야 되지 연봉이 얼마고 뭐 대기업, 어떤 대학 이런 어떤 혜택에 초점을 맞춰서 안 된다. 그걸 빨리 깨야 된다라고 얘기하면서 내가 혹 원하는 대학에 들어가지 못하더라도 뭐 이제 대학원을 갈 수도 있고 그런 경우는 아까 얘기했듯이 그 잘 자기를 인도해 줄 수 있는 교수를 찾아라. 그래서 네트워킹. 이제 혼자는 절대 이제 할 수 없고요. 그런데 관심 없는 교수도 많죠. 근데 그런데 의식을 가지고 아이들을 잘 지도해 줄 수 있는 교수가 있다. 그래서 저도 적극적으로. 근데 결국 이거는 비인지 능력이잖아요. 우리가 부모가 또 이제 대학이 돼서까지 일일이 다 찾아다닐 수는 또 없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키워내서 절대 제가 친한 이제 그 고등학교 선생님이 있어요. 그 반안에 제가 저번에도 한번 얘기했던 것 같은데 정말 1등 하는 애가 있는데 뭐 하나가 잘못 나왔어요. 이 아이 쉬는 시간에 공부만 한대. 친구를 절대 안 사귄대요. 목표가 의대인가? 네, 그랬는데 안 사귀는데 그 뭐 하나 뭐죠? 그 과목 점수가 잘 안 나왔어요. 그것 때문에 하루에도 몇 번씩을 전화를 하는 거를 엄마가 몇 주를 이제 견디신 거예요. 그 아이가 커가지고 뭐 진짜 뭐 의사가 된다고 해도 어떻게 좋은 의사가 되겠어요. 얼마나 오랫동안 살아남겠어요. 그런 친구도 있구나 아직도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공부를 아주 잘하는 그 아이보다도 인지 능력과 또 인지 능력 같이 또 키워야 되겠죠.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정말 본질적인 것들, 여러분 좀 이렇게 새벽에 읽고 쓰고 말하고 이것이 아이들에게도 너무 중요한 어릴 때부터 저도 이제 그 부분을 조금 더 뭐 그런 쪽으로 이제 토론도 보내곤 했지만 예, 더 중간에 막 근데 몇 번씩 쉬기도 하고 제가 하기도 하고 막 이렇게 좀 바꿨거든요. 그래서 좀 꾸준히 더 시킬 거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다른 것보다. 그래서 그런 어떤 공간들이 있다면 또 함께 아이들이 이제 그런 교육을 좀 필요한 것 같아요. 독서나 말하고 쓰고 읽기 쓰기가 영어든 뭐든 다 기본인 것 같습니다. 수리력, 이것도 이제 수학을 못하면 안 된다고 하죠. 앞으로 인공지능 시대에. 그래서 그 부분도 다 챙기시면서 예, 대학보다 직업에 초점을 맞춰서 좀 아이들을 가이드하는 예, 또 그런 또 지혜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대한민국의 학부모님께 네, 예, 이 책 소개해 드렸고요. 네, 오늘도 여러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